오늘 손흥민은 말 그대로 폭발했습니다. 해트트릭으로 경기를 뒤흔들며 팬들을 열광시켰죠. 정말 손흥민이 미쳤다라는 말 외에는 표현할 길이 없습니다. 자, 그의 눈부신 활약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음악. 경기 시작 전 현지 방송팀이 손흥민을 취재하고 있었는데 그 뒷모습에서부터 이미 비범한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그 예감은 곧바로 현실이 되었습니다. 휘슬이 울리자마자 그는 믿기 힘든 골을 터뜨린 겁니다. LAFC는 초반부터 강하게 라인을 올리며 상대를 몰아붙였습니다. 부앙가는 수비진에서 든든하게 버티며 기여했고 손흥민은 킥오프 후 1분도 차이 되지 않아 빠른 질주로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두 선수는 순간적으로 포지션을 바꾸며 변화를 줬고 손흥민은 왼쪽에서 결정적인 움직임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나 경기 초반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상대가 오른쪽에서 날카로운 돌파 후 cutback 슈팅을 연결하며 LAFC 골문을 위협했기 때문이죠. 불과 1분 만에 실점 위기였지만 이내 분위기를 뒤집은 건 다름 아닌 손흥민이었습니다. 틸만이 중원에서 치열하게 경합을 벌이는 동안 손흥민은 이미 수비의 시선을 끌어내며 빈 공간으로 파고드는 기막힌 off the ball move를 시도했습니다. 틸만은 이를 놓치지 않고 승부를 이겨내 패스를 연결했고 손흥민은 그대로 기회를 득점으로 바꿔놓았습니다. 손흥민은 엄청난 스피드로 페널티 박스 안으로 파고들어 오른발 슛을 날렸고 골문 안으로 들어가 LAFC를 단 3분 만에 1-0으로 앞서게 했습니다. 다른 각도에서 보면 손흥민의 엄청난 스피드는 3명의 수비수들을 따라잡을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손흥민이 페널티 박스 안으로 파고들자 골키퍼가 나와 각도를 좁히려 했지만 손흥민의 슛은 반대편 골문 안으로 직진했습니다. 손흥민이 클릭 세리머니를 하는 모습이 포착되었고 부앙가는 그를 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오늘 부앙가는 손흥민의 해트트릭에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손흥민이 골을 넣은 후 그의 평점은 7, 3이었고 틸먼이 어시스트를 제공했습니다. 손흥민은 one shot one kill 스타일을 선보이고 있었고 그는 공을 쳐서 골 안으로 보내면서 세계적인 마무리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 다음 손흥민은 팀 동료와 약간의 말다툼을 했습니다. 손흥민은 뒤로 이동하여 공격하려고 했지만 그는 홀링스테드에게 공을 패스했습니다. 홀링스테드는 즉시 부안게에게 공을 패스했고 손흥민은 공간으로 이동하려고 했지만 홀링스테드는 손흥민의 움직임을 예측하지 못하고 실수를 했습니다.
홀링스테드는 결국 손흥민의 골을 도왔습니다. 그래서 손흥민은 15분 동안 중앙에 위치했고 부안가는 상대 수비를 끌어당겼습니다. 이 상황에서 손흥민은 골을 넣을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 후 손흥민의 온필드 패스가 정말 좋았고 상대 수비가 수비를 제대로 막지 못하는 사이에 그는 멋진 오른발 슛을 골문 안으로 쏘아 넣었습니다. 흥민의 자책골 지역에서 나온 보기 드문 매끈한 슛이었고 LAFC는 전반 15분 만에 2대0으로 앞서 나갔습니다. 그런데 손흥민과 이전에 의견이 달랐던 홀링사드가 손흥민을 어시스트했습니다. 손흥민의 미친 필드 움직임과 슛이 이 놀라운 각도를 만들어냈습니다. 수비수 5명을 뚫고 나온 손흥민의 슛은 정말 미친 슛이었습니다. 손흥민의 평점을 보면 8과 7입니다. 와, 이게 정말 말이 되나요? 이번에는 홀링사드가 어시스트를 했습니다. 전반은 2-0으로 끝났지만 손흥민은 후반에 또 골을 넣었습니다. 손흥민이 후반에 어떻게 해트트릭을 달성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손흥민은 제가 앞서 건너뛴 후반전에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습니다. 부안가는 실제로 손흥민을 어시스트하려고 했습니다. 전반 25분 부안가는 오른쪽 측면을 파고들어 손흥민에게 패스했고 손흥민은 자유로운 기회를 잡았습니다. 패스는 좋았지만 손흥민 앞에 수비수들이 많았고 그의 슛은 막혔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후반전 들어 엄청난 활약을 펼쳤습니다. 어땠을까요? 먼저 전반전 평점을 살펴보면 손흥민이 8.7점으로 가장 높았고 부안가의 전반전 활약은 저주받았습니다. 틸만 홀링실트도 좋은 활약을 펼쳤고 전반전 공격 기세를 보면 손흥민은 항상 초반에 골을 넣었고 이번에는 멀티골까지 넣으며 미친 폼을 과시했습니다. 이제 후반전이 시작되었고 홀링실트는 거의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는 페널티 박스 안에서 페널티킥을 내주었습니다. 와, 홀링실트는 오늘 손흥민을 어시스트한 후 거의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제 솔트레이크 시티의 상대가 킥을 놓쳤을 때 홀링실트는 간신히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손흥민은 또 다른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습니다. 그는 공을 받고 다리를 뻗고 수비수를 제치고 슈팅을 했습니다. 슈팅은 골대를 맞고 나와서 손흥민이 오늘 해트트릭을 달성하지 못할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결국 해트트릭을 달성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83분 손흥민이 2-0으로 앞서고 있을 때 솔트레이크는 계속해서 공격을 이어갔습니다. 역습이 이어졌고 부안은 공간을 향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손흥민도 공간을 향해 움직였습니다. 부안은 정말 멋진 움직임을 보여줬고 골키퍼는 격차를 좁힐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전 경기에서 칩슛으로 골을 넣었던 부안은 다시 골을 넣을 좋은 위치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부안은 템포를 늦추고 손흥민에게 패스했습니다. 손흥민은 침착하게 빈 골망에 공을 넣어 83분에 해트트릭을 완성했습니다. 오늘 부안은 미쳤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손흥민이 부안가와 함께 축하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손흥민은 지난 경기에서 부안가의 해트트릭을 실제로 도왔습니다. 이번에는 부안가가 손흥민의 해트트릭을 도왔습니다. 경기 후 손흥민과 부안가의 인터뷰를 먼저 업로드하겠다고 약속합니다. 어쨌든 손흥민과 그의 선수들은 오늘 해트트릭을 달성했고 85분에 교체 아웃되었습니다. 이제 이것은 패배라기보다는 체력 관리의 문제입니다. 그들은 다음 월요일에 또 다른 경기를 치릅니다. 손흥민이 이처럼 완벽한 퍼포먼스를 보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손흥민은 오늘 정말 좋은 퍼포먼스를 했고 지금 그의 평점을 보면 그의 평점은 정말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새로운 골을 넣은 손흥민은 9.7의 최고 평점을 받았습니다. 손흥민에게 공을 패스한 틸먼은 8.2를 받았습니다. 손흥민의 멀티골을 어시스트한 폴링세드는 7을 받았습니다. 마지막 보너스 트릭을 어시스트한 부안가는 4를 받았습니다. 와, 부안가는 지금 너무 예쁘네요. 부안가가 손흥민의 해트트릭을 어시스트했다고 할 수 있지만 지난 경기에서 그를 비난하는 한국 팬들이 많았습니다. 오늘 그에게 많은 칭찬을 합시다. 어쨌든 손흥민은 오늘 훌륭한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손흥민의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는 86분 동안 6개의 슈팅을 기록했고 패스 성공률은 89%였습니다. 6골을 넣었으면 좋았겠지만 슈팅은 한 번, 킬은 한 번 골대를 맞췄습니다. 손흥민은 83분에 멀티골을 기록한 후 부안가의 두 번째 골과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해트트릭을 달성했습니다. 손흥민은 오늘 정말 뛰어난 활약을 펼쳤지만 다음 주 월요일에 솔트레이크 시티와의 홈 경기를 치릅니다. 솔트레이크 시티 원정에서 대승을 거둔 손흥민은 홈에서도 그들을 압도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손흥민이 그 경기에서 두 번째 연속 해트트릭을 기록하기를 바라며 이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손흥민 MLS 데뷔 첫 해트트릭 달성.
9월 18일 오전 현지 시간 한국의 스타 손흥민이 MLS 순연 경기에서 리얼 솔트레이크를 상대로 맹활약하며 LAFC의 4-1 완승을 이끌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해트트릭을 기록한 그는 33세라는 나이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뜨거운 득점력을 과시하며 LAFC와 MLS 전체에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리얼 솔트레이크와의 경기에서 손흥민은 특유의 골 결정력과 폭발적인 스피드를 다시금 증명했습니다. 이는 올여름 토트넘 홋스퍼에서 MLS로 이적하기 전 그가 세계적인 공격수로 명성을 쌓았던 원동력이기도 했습니다. 전반 시작 불과 2분 만에 손흥민은 동료의 빠른 패스를 이어받아 두 명의 수비수를 따돌린 뒤 정확한 슈팅으로 골망을 흔들며 선제골을 넣었습니다. 이어 16분에는 먼 거리에서 시도한 강력한 중거리 슛이 그대로 골망을 가르며 두 번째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후반전에 들어서도 손흥민의 활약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82분 빠른 역습 상황에서 깔끔한 마무리 슈팅으로 해트트릭을 완성하며 팀의 승리를 확정지었습니다. 이는 최근 4경기에서 기록한 다섯 번째 골이기도 합니다. 이번 해트트릭으로 손흥민은 MLS 무대에서 자신의 영향력을 확실히 입증했고 LAFC와 미국 축구 팬들에게 더욱 특별한 존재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앞서 9월 14일에도 손흥민은 산호세 어스퀘이크스와의 MLS 30라운드 경기에서 경기 시작 53초 만에 득점에 성공하며 팀의 4대2 완승을 이끌었습니다. 특히 산호세의 홈구장인 페이팔 스타디움 수용 8 공석 대신 손흥민의 출전을 앞두고 무려 68 500석 규모의 리바이스 스타디움으로 경기장이 변경되었는데, 이는 그의 압도적인 인기와 영향력을 그대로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